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육 장 삼 절부터 읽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여러분 읽으세요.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경건은 큰 이익이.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일만하게 뿌리가 이것을 탐내는 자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지금 방금 디모데 전서를 포함해서 디모데 전후서는 바울 사도가 자신의 아들과 같은 제자 디모데에게 보낸 그런 편지입니다. 이것을 일명 목회서신이라고도 하는데요. 신약의 목회서신에는 디모데 전서, 디모데후서, 그리고 디도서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고 디도에게 목회에 대한 권면을 한 내용이 담겨 있어서 목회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이 목회자들에게 주시는 교훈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에는요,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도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어, 교회를 옮겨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교회가 건강하고 또 바른 교회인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교회에 출석하는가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신앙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도가 교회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기준을 가져야 되는가, 그 중요한 기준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 믿음이 어떻게 생겨나지요? 여러분, 믿음이 어떻게 생겨납니까? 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이 말씀하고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생겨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없는 사람도 이렇게 설교 듣는 자리에, 예배 드리는 자리에 꾸준히 참석하면은 어, 언젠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심어주시고 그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죽어라도 설교 어, 듣는 자리에, 말씀 듣는 자리에 있으라고 그래요. 어, 예, 우리가 말씀을 듣는 가운데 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는 설교자도 아니요, 어, 또 우리 옆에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오직 성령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설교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설교하는 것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 이렇게 어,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설교는요, 영혼을 풍성하게 하고 건강하게 만들지만 잘못된 설교는 영혼을 병들게 만들고 잠자게 만들고 그리고 자신의 영적 상태가 안전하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설교자가 전하는 말씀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설교를 판단하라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요사, 요사이는 유튜브에 많은 설교들이 올라오죠. 어, 자신이 속해 있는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주로 들으시겠지만 우리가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 또한 들을 수 있습니다. 저도 어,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듣습니다. 그럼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분별하면서 들어야 됩니다. 어, 자칫 잘못하면 우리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뭐 교리적이나 신학적으로 잘못된 설교도 문제가 있겠지만 그 목회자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한 경우에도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목회를 하는 목회자가, 특히 설교를 하는 어, 설교자가 어떠한 자세와 모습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섬겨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사람들 중에 특히 목회자나 신학 교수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지게 되면 결국 그 사람 마음 중심에서 추구하게 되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돈과 명예와 육적인 욕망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셔야 할 그 자리에 그러한 것들이 자리 잡게 될 때 그 목회자는, 그 신학자는 어떻게 되죠? 맛이 가버리죠.
그 사람이 아무리 설교를 잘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큰 교회를 목회한다 하더라도, 그 신학자가 아무리 뛰어난 실력자라 하더라도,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풍성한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영적으로 맛이 가버리면 어떻게 되죠? 사람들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비싼 음식이라도요, 상하, 상하거나 불순물이 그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버려야 되죠. 먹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맛이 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상한 음식처럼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사도 바울의 교훈은 모든 성도들에게 중요한, 중요한 교훈을 주지만 특히 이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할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오늘 본문에서 진리로부터 떠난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잘못된 가르침에 주의할 것을 디모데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거짓 교사들이라고 하는 존재들은 초대교회 시대에도 있었고 지금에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있어요. 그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교회를 어지럽히고 성도들을 미혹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너희가 거짓 교사들을 조심해라, 경계해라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짓 교사들은 어떠한 모습을 지니고 있고 또 어떠한 일들을 하는지 그걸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읽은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말씀 간지를 보시면요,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을 어, 세 가지 번역으로 어, 여러분께 제공해 드렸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 개역개정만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네, 세 번역이 다 비슷한데 어, 이익의 방도라는 것을 어, 이익의 재료로 또는 이익의 수단으로 어, 이렇게 다르게 표현했죠. 자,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말씀은요, 거짓 교사들이 먼저 마음이 부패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교리에 대한 지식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진리를 잃어버렸다는 말은 진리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진다는 말입니다. 입술로는 진리를 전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진리에서 떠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자신의 교리와 신학에 대한 지식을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의 모습과 그리고 어, 어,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의 모습과 교리와 신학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삼는 사람이 되어버린다. 이렇게 어, 육 장 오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가장 잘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 다툼이라는 거예요. 예, 끝없는 다툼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육 장 오, 육 장 오 절의 말씀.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한 절 말씀에서 이 거짓 교사들의 모습을 너무나 정확하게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예, 그래서 이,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을 이제 헬라어 본문으로 읽어보면요, 어, 굉장히, 어, 그 구문론으로 쉽지 않은, 어, 그런 문장인데, 어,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뭐냐? 어, 디아파트, 아, 파, 어, 디아파라트리바이, 디아파라트리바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리고 이거를 디아하고 파라를 순서를 바꿔서 파라디아트리베라고 하여도 같은 의미인데, 어떤 뜻이냐면 이 단어가 끊임없이 논쟁한다는 뜻이에요. 계속해서 말다툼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 단어가 제일 먼저 나와요. 예, 이 문장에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거짓 교사들이 가는 곳마다 헛된 논쟁을 일으키고 그리고 끊임없는 불화와 다툼을 일으킨다는 말이에요. 예, 두 번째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은 디에프타르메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예, 요거는 이제 디아, 어, 프테이로의 수동태로 쓰인 단어예요. 이 단어의 의미는 파괴한다는 뜻이에요. 망친다, 더럽힌다, 부패하다 그런 뜻이에요. 이 단어가 그 뒤에 사람들이라는 단어와 마음이라는 단어가 따라 붙으면서 어떤 뜻이 되냐? 마음이 부패한 사람들의 끊임없는 불화와 다툼이라는 그런 구가 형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따라오는 단어가 어, 아페스테레, 어, 스테레메논, 아페스테레메논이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의 의미는 빼앗다, 탈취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수동태인데요. 어, 그 다음에 진리라는 단어와 합쳐져서 진리를 빼앗긴, 진리로부터 떠난 사람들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나오는 단어가 어, 노미존톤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생각하다, 여기다, 간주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뭘 생각하냐면 그 다음 나오는 단어가 포리스몬이라는 단어예요. 포리스모스, 포리스몬은 뭔가를 얻어내는 수단, 생계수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어떤 일이나 문제를 처리해 나가는 방식, 수단, 방법, 도리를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포리스몬이라는 단어 뒤에 어, 유세베이안이라는, 즉 경건이라는 단어가 따라와 이 세 단어를 다 합쳐버리면 어떤 뜻이 되느냐면 경건을 뭔가를 얻어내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즉 거짓 교사들이 어떤 사람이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뭔가를 얻어내는 수단으로 어, 삼는다는 거예요. 돈을 버는 수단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예, 흠정역 성경이죠. 킹 제임스 버전. 킹 제임스 버전은 몇몇 사본에 따라서 육 장 오 절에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라는 말씀 뒤에 그런 데서 네 자신은 빠져놓아라 라는 말씀을 덧붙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경사본은 이 구절이 없어요. 개역개정도 그 구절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말씀을 어, 헬라어 본문을 우리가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어, 헬라어 문장을 직역을 해보면 이런 뜻이에요. <coughs> 마음이 부패해버려서 진리를 빼앗겨버린, 즉 진리로부터 벗어난, 그래서 경건을 이익을 얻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가운데 벌어지는 끊임없는 다툼과 논쟁, 아, 이런 뜻이 된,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익을 얻는 수단이라는 뜻의 헬라어 단어가 아, 포리스모스인데요. 예, 생계수단이라고 그랬죠. 그 단어가 그 다음 육 절에도 나와요. 경건이라는 단어 함께 나옵니다. 그리고 뭐라고 표현하냐면 경건이 자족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과 함께 있으면 커다란 이익의 수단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즉 자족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경건 자체가 큰 이익이 된다는 그 뜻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마음이 부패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진리로부터 떠난 사람에게는 경건이라는 것이 단지 자신의 야망을 이루는 수단으로 사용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이 경건이야말로 가장 커다란 이익의 유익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육 장 오 절 말씀을 헬라어 본문까지 자세히 설, 소개해드렸냐 하면요, 이 구절이 거짓 교사들이 왜 타락하게 되었는지 그, 어, 이유를 말해주는 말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정말, 어, 교회가 많죠. 교회도 많고 목사도 많습니다. 이것은 축복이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않기도 해요. 이웃나라 일본에 가보면요, 뭐 기차를 타고 몇 시간을 달려도 교회 하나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는 어떻게 되죠? 예, 남산 위에 올라가 보세요. 밤에. 얼마나 시뻘건 십자가, 누구는 그러더라고요. 이게 공동묘지 같다고. 하도 십자가 많이 보이니까. 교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 뭐 목사들도 많죠. 그래서 목사 귀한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이제 목사가 많다 보니 거짓 목사들도 적지 않습니다. 신학대학도 나오지 않고 제대로 신학교육도 받지 않고 안수받은 목사들이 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정규 신학을 공부한 목사들이라 하더라도 <coughs> 그들 가운데 성경을 바르게 전하는, 그렇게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목사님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나 더욱 분별하기 어려운 것은요, 소위 개혁주의 신학을 하고 개혁주의 목회를 한다고 하는 목회자들 중에도 툭하면 다른 사람이나 다른 교회를 비판하고 그걸 통해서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자 하는 그런 부류의 목사들이 있다는 것이. 더 나아가 청교도 개혁주의 목회를 한다고 해놓고선 교인들을 가스라이팅 해갖고 자신만이 옳고 다른 목사들은 다 틀렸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다른 교회를 가면, 이 교회를 떠나서 다른 교회를 가면 당신 구원 못 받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정말 잘못된 거죠. 이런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거짓 교사인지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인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말씀은 그에 대한 정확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먼저 어떻다고요? 마음이 부패했다 그랬어요. 두 번째, 진리로부터 멀어졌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결국 경건을 자신의 이익을 위한 도구로 삼아버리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왜 그렇게 되었다고요? 첫 번째 원인은 그들의 마음이 부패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모든 것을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뭐와 같다 그랬습니까? 잠수함의 조종실과 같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음을 빼앗겨버리면 모든 걸 빼앗겨버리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계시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자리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그런 사람은 돈이라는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거예요. 자, 쾌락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그는 육체의 욕망의 노예가 되어 이리저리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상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와 명예에 사로잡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 대신에 자기 자신이 들어와 앉아 있는 거예요. 이처럼 사람의 마음이 부패하게 되면 그 사람의 모든 인생이 부패하고 망가져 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하는 거죠. 자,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유명한 말씀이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예, 성도는 그 마음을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날마다 가득 채워야 된다. 충만하게 해야 된다. 그래야 이 세상의 다른 욕망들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중에 구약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은요, 이스라엘 민족의 교육 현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쉐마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이 말씀은 또한 모든 성도들이 따라할 귀한 신앙의 규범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너무 귀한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이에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이 부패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우리 마음을 바르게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서 이 말씀이 나를 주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거기에 대해서 강조하고 강조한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길, 길어요. 네, 그렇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그렇게 된 이유는 마음이 첫 번째로 부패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들이 타락하게 된 것은 그들이 진리로부터 떠났기 때문이다. 진리로부터 떠났다는 것은 바른 교리와 바른 신학과 성경 말씀에서 벗어나서 잘못된 방향으로 갔다, 이런 의미도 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부터 마음이 떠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요, 교리와 신학적인 지식이 있어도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가능합니다. 지식적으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더 이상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지식과 마음은 같은 게 아니에요. 다른 겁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그 마음이 부패하면 어떻게 되죠? 지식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서울대 나오면 뭐예요? 하버드대 나오면 뭐예요? 마음이 부패하면 그 지식 가지고 죄 지는데 사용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속이는데 그 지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말씀에 마음이 부패하여지고의 그 부패하다라는 단어, 디아푸테이로라는 단어는요, 마음이 적의 공격을 받아서 못 쓰게 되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 단어를 분석해 보면. 여러분, 음식물이 썩으면 어떻게 되죠? 제가 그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음식물 처리하는 거. 아, 진짜 그거 싫더라고요. 자, 음식물이 썩으면 뭐가 납니까? 냄새가 나죠. 보기에도 구역질이 납니다. 마음이 병들고 썩고 부패하게 되면 그 결과는 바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예, 이처럼 거짓 교사들이 그렇게 된 이유는요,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로부터 떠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렇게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로부터 멀어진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경건을 이익의 도구로 삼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겉으로 어, 경건의 모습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하는 것도 목회하는 것도 글 쓰는 것도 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이 타락하게 되면 이처럼 경건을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라고 지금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까? 그런 사람들은 변론과 논쟁, 언쟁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 주위에는 항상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의 근본적인 동기는 자신을 알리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돈을 사랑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경건을 이익의 수단으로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자기만 잘나, 잘났고 자기만 의롭고 자기만 옳다는 것을 강조하게 되죠. 우리 교회 아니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만 구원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 교회를 떠나면 큰일 나는 것처럼 말하죠. 다른 목회자나 다른 교회를 공격해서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합니다. 자, 이런 행동은 전형적으로 이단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물론 우리는 잘못된 교리나 신학 그리고 비정상적인 설교나 가르침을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 잘못 가르침을 하는 사람을 반대하고 경고해야 됩니다. 그러나 요사이 보면요, 이 개혁주의 신학을 한다는 사람들 중에 역사적으로 이미 검증이 되고 성경적이고 교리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들을 이단적이라고 비판하고 심지어는 지옥에 갈 목사라 이렇게 하면서 정죄하는 어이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말을 쓰고 말을 하고 그런 글을 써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능동순종 문제, 회신준비론, 이런 걸 가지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저는 아주 그것이 심각하다고 봅니다. 능동순종과 회신준비론은 성경적인 교리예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도 이를 비판하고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정죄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사람들의 동기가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하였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면에. 자, 이렇게 거짓 교사들이 좋아하는 게 뭐예요? 변론과 언쟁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때문에 자꾸 투기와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비방이 생겨나는 거예요. 악한 생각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 이유는 그가 교만하기 때문이라. 또한 사도 바울은 일부 사람들은 그 마음의 동기가 돈을 사랑하는 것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사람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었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성도는요, 오늘 우리가 지금 방금 읽은 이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십 절 말씀을 정말 자주 읽어봐야 돼요. 아주 표구를 해서 그냥 붙이세요. 그냥. 성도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경건을 자신의 야망을 이루며 자신의 유익을 위한 도구로 삼는 사람들은 자기를 나타내기를 원하는 교만한 사람이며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쓸데없는 논쟁을 피합니다. 그런 식으로 믿는 사람들끼리 내부 총질하고 싸움을 일으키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람이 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영생 얻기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들의 동기는 영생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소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는 메시지는 거짓 교사들과는 차원이 달라요. 디모데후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은 그 말씀을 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뭘 피하라는 거예요? 분쟁을 피하라는 거예요. 헛된 논쟁을 피하라는 거예요. 경건을 자기의 유익을 위한 도구로 삼는 그런 행동을 피하라는 거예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를 찾을 때 어떤 교회를 가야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목회하는 교회를 가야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런 교회를 가야죠. 또한 여러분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습니까? 교회를 다닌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신앙의 모습은 저마다 너무나 달라요. 여러분이 참된 신자가 되어요. 가라지가 아닌 진정한 알곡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확연히 다릅니다. 경건을 자신의 이익의 도구로 삼지 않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들은 경건을 자신을 알리고 자신의 야망을 이루는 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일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도 않으며 다른 사람을 투기하는, 시기하는 마음을 가지지도 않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그렇습니까? 자, 이런 모습을 가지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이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헛된 논쟁을 피하고 진정으로 싸워야 할 대상인 마귀와 죄와 싸우며 살아, 살아갑니다. 이게 믿음의 선한 싸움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음이 부패하여 진리로부터 떠나서 경건을 이익의 도구로 삼는 사람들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알리기 위해 분쟁을 일으키고 헛된 논쟁을 좋아하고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사람들과는 상종하지 말아야 돼. 오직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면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